Hello everyone, it's baby time. 자, 우리 친구들과 같이 letter, the sound, 우리 이렇게 음가를 복습할 때 말이에요. 진짜 괜찮은 chant가 있어요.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살짝 언급했던 어떤 chant인데 이거를 좀 똑바로 말씀을 드리자면 아이들에게 이렇게 먼저 선창을 하시는 거죠. Who knows the letter A? 하시면 아이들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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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Who knows the letter B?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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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Who knows the letter C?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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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. Who knows the letter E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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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Who knows the letter F? F, F, F. 이렇게. 그래서 처음에는 뭐 순서대로 해도 되고 나중에는 랜덤 막 섞어서 하셔도 되고 아이들이랑 재밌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 똑같은 패턴으로 하되 아이들 각각 아이들마다 고유의 알파벳 사운드를 하나씩 주시는 거예요. 뭐 A 친구는 아, B는 B 이렇게 한 다음에 선생님이 Who knows the letter A 하면 A로 지정된 친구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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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Who knows the letter C 하면 C로 지정된 친구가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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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. 자기가 맡은 사운드만 말하기, 이런 식으로 약간 번외편으로 응용하셔서 사용하셔도 아주 재미있는 파닉스 게임이 될 수 있답니다. 그래서 노래랑 같이 한번 아이들과 재밌게 한번 게임하면서 복습해 보시면 어떨까요?